자, 박사님 아시다시피 올해가 그 해외봉사단 파견 삼십 주년 되는 해입니다.
네, 네,
그래서 이제 삼십 주년 특집으로 이렇게 우리 이렇게 또 유명하신 분을 모시고 인터뷰를 하고 있습니다.
네. 아니, 유명하지 못해요.
그래서 우리 박사님 뭐 제일 먼저 해외봉사단 파견 삼십 년에 대한 소감 좀 한 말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
네. 아, 네. 소감은요. 어, 그러니까 어떤 봉사활동을 하면서 어떤 그 목표를 이루는 것도 중요하지만요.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거기에 우리가 파견돼서 나가면서 그 봉사는 가정 가정마다 그 즐거움이란 게 있잖아요.
예.
즐거움과 행복을 느끼는 거. 그래서 같이 함께 공유하는 거. 더 중요한 거는 그 외국인과 현지인과 또 저희 코이카 그 봉사 파견 그 어, 경험하신 분들이 같이 공유해서 지속적으로 계속 성장, 서로 성장할 수 있는 거.
예.
네. 어, 봉사라는 것이요, 사실 책임감과 그 성실감이 밑바탕이 돼야 된다고 봐요. 근데 네, 벌써 이제 삼십 년이 된 거 어, 지났구나 하고 생각하고 보니까 제 소감은 그래요.
예, 그렇죠.
어, 일단 그, 그 원동력이라는 게 있잖아요. 우리가 자원봉사는 그 스스로 일어나야 되잖아요.
예. 그렇죠, 그렇죠.
그래서 그 원동력의 그 힘, 그 밑받침이 되는 시발점이 되는 힘인 것 같아요.
어.
우리 코이카가.
아, 그 모티브.
코이카 최고예요.
예. 그러면 이제 두 번째로 첫 파견국과 첫 파견국이 어, 인도네시아로 알고 있는데요.
네, 네,
그 육십 킬로미터 다녀오셨죠?
네, 네.
이천십 년도. 그 다음에 두 번째도 사십삼 기요?
사십삼 개 아니에요? 네.
육십 기입니다.
아, 그래요?
제가 확인했습니다.
어, 네.
<laughs> 그리고 두 번째로 또 이게 올해 백사십 킬로미터 나가려고 교육까지 받으시고 또 만나, 못 나가셨는데, 예, 그래서 첫 부임지 가셨을 때 느낌이 어떠셨는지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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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맞아요. 코로나 때문에. 예. 아, 저는요, 사실 그 파견 나갈 때 인도네시아가 어디 있는지도 몰랐었어요.
아,
관심이 없었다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인생 살면서 모든 게 다 관심 같아요.
아, 예. 그렇죠. 어.
어, 저는 그 처음에 그 뭐지? 인도네시아 제가 수마트라 메단에서 근무를 했거든요.
예.
거기 이제 임지가 거기였는데, 어, 다 이렇게 좀 아무래도 그 한국 정서를 털, 이렇게 털, 털어야만 인도네시아 빨리 적응할 수 있을 것 같아서, 어, 저는 그 국립기술고등학교에서 미용을 교육했습니다.
음, 적응하죠. 예. 예. 아, 그러셨구나. 예, 예.
네.
저는요, 그 인도네시아에서요, 그 느리게 사는 즐거움을, 분위기를 파악해 봤어요.
음,
처음엔 답답했어요. 그 인도네시아 언어에는 우리나라 말로 기다리세요, 잠깐만요, 그게 뭐 두 가지로 표현하죠?
음,
근데 그 나라는 네 가지가 있어요. 처음에는 되게 답답하고 적응이 안 되더라고요. 왜 이렇게 느리나 아침에 말했는데 그 다음날 저녁 때나 이루어지고 그러던 일이 있었거든요.
음,
그래서 어, 그 현지 분위기에 한번 저도 한번 그 어, 젖어봤어요.
음,
그래서 그 인도네시아의 그 우리나라의 빨리빨리 문화도 중요하지만 그, 그 천천히 인생을 뭐 이렇게 좀 느껴가며 그런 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봐요.
어, 음, 음. 예. 유네스코에서도 슬로우 시티라고 막 지정을 해서 느리게 사는 걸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제도도 있죠.
예. 음. 어, 그래요?
예.
음,
우리나라에도 그 마을이 몇 개 지정돼 있습니다. 슬로우 시티가. 예.
음, 어디에요? 우리 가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봉사 기간 중 들려줄 뭐 히, 희로애락 한 가지씩 있으시면 혹시.
아, 그거는요, 제가 이번에 그 신간, 그러니까 신간으로, 그러니까 팔월 이천이십 년도에 팔월 이십오일 날 아주 따끈따끈한 책이에요.
예. 음. 아, 지금 바로 나온 책이군요.
네.
아,
어, 이 책에 제가 그 코이카 출신 단원이라고 해놨고요.
예.
저의 그, 그 인생의 희로애락을 다, 경험담을 사진으로 다, 이거 다 그냥, 다 경험담으로.
아, 그렇구나. 음. 야, 궁금하신 분은 이 책을 사서 읽으면 되겠네요.
그렇죠. 아마 코이카에서 아마 공부하실 분들은 다 준비해 줄 거라고 생각을 해요.
아, 예. 아, 그렇구나.
코이카 봉사활동에 필요한 그 실용 언어들, 네, 이, 그 유용하게 표현될 수 있는 거.
아, 실용 팁도 다 들어있고요. 음,
어, 후배들한테 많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.
아, 아이고.
중요한 건 제가 요즘 그 뭐야, 유튜브를 하고 있거든요.
예, 예.
무료로요.
무료로. <laughs> 어, 음.
예. 음, 아무래도 이렇게 힘이 돼주고 싶어요. 후배 단원들에게.
어, 또 후배들한테 또 이렇게 코이카에, 그죠?
네. 네.
아, 좀 또 좋은 책을 써주셔서 또 후배들이 이용할 수 있게, 예, 이렇게 도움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
네.
그럼 현지 가셔서 어떤 분야 무슨 일을 하시고 오셨는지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.
네. 아, 거기서 이제 일단 그 국립기술고등학교였어요.
아, 국립기술고등학교요.
네, 예. 에스엠가 들라판이라고 해서, 어, 그 국립학교, 그 학교는 우리나라는 예를 들어 뭐 서울 무슨 무슨 고등학교 이렇게 했는데 그 학교는 순서를 두더라고요.
예, 예,
매단시에 있는 건데 아무튼 국립 여덟 번째 학교라고 그래서 어, 여덟 번이 들라판, 들라판이라고 해서 들라판.
예, 예. 아, 그렇군요.
에스엠가는 전 기술고등학교거든요.
음,
아, 거기에선 좀 미용을 교육하면서 어, 미, 봉사를 하고 토요일 날, 일요일 날 이렇게 어떻게 저 한국인이 왔다니까 소문이 금방 나잖아요.
예, 어, 예, 그렇죠.
어느 날 갑자기 라디오 출연하자는 제의가 들어온 거예요.
어허. 예.
그래서 그냥 용기 내서 했어요. 대부분 막 떨려가지고 안 하려고들 한대요. 근데 저는 그냥 한 번에 오케이 하고 언어도 잘 못하면서 그냥 했어요.
예. 음. 예.
근데 이제 저 사진에 제가 보내드렸는데 그 아나운서가 진행하면서 저한테 그래요.
예.
어, 한국에서 오신 그, 저, 우리 선생님은 여기에서 앞으로의 계획이 무엇입니까? 그래요. 근데 제가 언어가 안 되니까 동문서답을 한 거예요. 네, 뭐라고 했냐면, 아, 뭐 인생은 서로 나누고, 뭐, 이거 자기가 아는 단어만, 완전히 동문서답이잖아요.
하하하.
그러니까 그 생방송이었거든요.
예.
뭐, 뭐 인생은 서로 이렇게 나누면서 행복을 느끼는 거다. 뭐 제가 그 당시에 아무튼 그냥 나름대로 그 순간적 자, 어떻게 무슨 말이라도 하고 싶어가지고.
예. 그렇죠. 예.
근데 그 생방송이었는데 그 운전하시던 택시 운전수 하시는 분이 전화를 한 거예요. 라디오에.
예.
와, 그 오랑코레아. 그 귀엽다고 그 여자분 다 계속 전기 저 뭐야 뭐죠?
출연, 출연시키라고 정기 출연.
네, 뭐예요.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는 신문사에서도 막 그 미용 교육하는 거 뭐 Korean style natural 해가지고 막 크게 이 신문 한 면에 다 저에 대해서만 막 광고를 내준 거예요.
어, 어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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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러니까는 그 수마트라 지역이요, 우리 한국의 세 배 되는 지역이래요.
예.
그렇게 큰 곳이에요. 인도네시아가 워낙 넓잖아요.
예.
근데 이제 거기서 그렇게 신문에 한번 나고 나서는 저희가 마치 유명인사가 된 거예요.
이제 된 거죠. 유명인사가. 예.
그리고 나서는 막 라디오에서 아나운서들이 한국어 가르치라고 해서 저 그 신문에 아까, 아까 다 드렸죠.
예.
라디오 출연한 이 책에 다 들어있어요.
예.
그러니까 저는 봉사하면서 제가 그러니까 더 도움을 많이 받고 왔어요. 제가 많이 성장이 됐어요.
음.
물론 우리가 외국에 파견 나가면 어학을 습득하잖아요.
음. 예.
그게 최고 강, 가장 큰 보람이라고 느껴요.
음. 그렇죠. 또 자산이죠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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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네, 큰 재산이에요. 분들에게.
알겠습니다. 그럼 저희들 이제 코바 차원에서도 이 책이, 예, 아니, 책을 또 많이 홍보해야 되니까, 저, 저, 우리 홈페이지하고 우리 저 페-, 페이스북에 바로 이 또 올려드리겠습니다.
아, 이건 제가 기증하려고 가져왔어요. 네. 네. 예, 네. 네. 인터넷, 뭐 네이버, 다음, 뭐 네이트, 줌 어디든지 다, 어, 이렇게, 어, 인도네시아어 초보 싹쓸이 하면 다 알 수 있어요.
아, 그렇구나. 아이고, 감사합니다.
예, 좀 광고도 많이 나가고 있어요.
예, 예. 그다음, 그러면 이제 그 두 번씩이나 나가려고 하셨는데요. 두 번째 못 나가긴 하셨지만은, 이제 우리 코이카 해외 봉사에 대해서 혹시 어떤 이제 방향성이라든가 느끼신 점이, 많이 있으실 것 같아요.
네. 음, 그렇죠.
예, 예,
많죠. 벌써 십 년이란 세월이 지났고요.
예,
저는 가장 중요한 건 그거 같아요. 그러니까 나가 아닌 타인의 문화를 전 어, 겨- 경험해 봤잖아요.
그렇죠. 예.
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지속적으로 계속 유지해야 되는 거, 이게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?
음.
우리 차장님도 경험자시잖아요.
아, 맞습니다. 예, 예, 예.
네. 그냥 한 번 갔다 오고, 사실 뭐 요즘 어, 이런 사람이 있어요.
음.
뭐, 그냥 뭐 여행 삼아 간다는 그러한 정말, 예, 그건 아주 정말 잘못된, 그 아까 애초에 말씀드렸듯이 책임감 없는 생각 같아요.
아, 그건 아니죠. 예, 예, 예. 음. 예, 예, 예,
그래서, 음, 아무튼 그 현지인 친구와 맺었던 경험 그런 거 그걸 살려서 그럼 결국 자기도 성장하는 거거든요.
예, 예. 그렇죠. 예.
네.
그러니까 이제 미국 같은 경우도 보면은 이제 개인이 파견 가지만은 이제 자기 프로젝트에 따라서 오 년까지도 한다고 들었거든요.
네. 음, 맞아요.
그러니까 저희, 저희 나라도 이 년으로 딱 한정하지 말고 일 년 하지 말고 좀 자기 뜻을 펼칠 수 있게 지속성 있게 하는 게 예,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그렇죠. 그 되게 중요한 것 같아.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그 현지인들과 이렇게 함께 공유할 수 있는 거.
그렇죠.
자꾸 이렇게 만나가지고 뭔가 서로, 서로 성장할 수 있는 거.
예, 그렇죠.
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
윈윈 딱 나오네.
네.
그 제가 궁금한 거 하나 더 여쭤보고 싶은데요.
네. 네, 네.
저 원래는 저 복식학 한복 박사로 알고 있는데 의상학 박사신데 가서 미용을 또 하셨다 그래가지고 그 과정을 좀 설명.
아, 그래요. 의상학 박사예요. 아, 음, 네, 말씀드릴게요.
예.
의상학 중에요, 복식이라고 해서 한국말로 복식이라고 하는 건 머리부터 발끝까지의 장식하는 모든 걸 복식이라고 해요.
어. 아, 이 옷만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.
네.
어.
그거를 이제 영어로 말하면 coordination 그래요.
예. 어.
그래서 제가 박사학위 취득하기 전에요.
예.
그러니까 국가고시 미용사 자격증을 취득을 천구백구십삼 년 시월 사일 날 했어요.
예. 어.
그러니까 박사학위 취득하면서 동시에 운이 좋았어요. 바로 교수가 될 수 있었어요.
아.
자격증도 있고요.
예.
그러니까 막 주한 미국 대사관에서 이제 우리 문화를 알리라는 그 초청이 온 거예요.
예. 어.
그래서 제가 우리 그 우리 한국 그 복식 문화학회 한복 문화학회라는 데가 있어요.
예. 예.
거기서 이제 박사과정 사 학기 때 논문학기 때 제가 이제 사무국장을 한 거예요.
예.
그러면서 뭐 외국에서 그, 그 국제 교육 뭐 진행하는 거 무슨 행사 진행하는 걸 제가 담당했어요.
예. 아, 그러셨군요.
그러다 보니까 그때부터 이제 제가 아, 좀 이렇게 눈이 터진 거예요.
음, 음,
그래서 외국어를 하면 일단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가슴이 설레이는 일이 많아요.
음.
왜냐하면 타문화를 접하는 거잖아요.
그렇죠. 예.
예.
그, 음,
그래서 음, 교수도 될 수 있었고 제가 하고 싶은 거, 저, 어, 코이카 파견되고 와서 귀국하고 나서 제가 하고 싶은 거를 어, 진행할 수 있었어요.
예. 아, 감사합니다. 그 다음, 그럼 이제 또 그, 지금은 이제 코로나 때문에 중단됐지만은 또 이제 또 다음 우리 또 후배들이 또 많이 나가야 되잖아요.
네.
그래서 이제 우리 후배들한테 어떤 좀 말씀을 들려주고 싶으신 게 있으신지.
네네. 음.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얘기라 좀 진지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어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 그 후배 단원들에게 가장 그 전달해주고 싶은 내용은, 그러니까 봉사를 현지에서 봉사를 즐기면서 현지의 그 문화를 모두 이제 습득하는 거예요.
예.
자기 거로.
그죠. 예.
중요한 거는 전 그 나 아닌 다른 문화를 접한다는 거는 가슴이 설레이는 거잖아요.
그죠. 어.
예, 그래서 그, 그 문화를 챙길 줄 아는 거예요. 그러면 한국에 귀국해서도 자기 발전이거든요.
그렇죠. 예.
네.
예.
그리고 또, 어, 그, 그 우리가 파견되어 나갔던 그 넓은 나라에서 할 일이 너무 많아요.
많죠. 많죠.
예.
예.
그러니까 나이가 들어도 이렇게 꾸준히 할 수 있는 일이 아, 있죠.
예.
그, 그러니까 타문화를 흡수할 줄 아는 거.
그렇죠. 어, 어.
네.
그러니까 이제 정부 시책에서 물론 이제 그 뭐 청년 실업 때문에 자꾸 젊은 분들을 내보내려고 하지만은 이제 뭐 우리 시니어 입장에서는 또 나이 든 분들의 노하우를 활용할 필요도 있으니까, 그죠?
네. 네네. 그럼요.
예.
그러니까 젊다고만 다 아, 최고 아니거든요.
예.
그 경험은 돈 주고도 못 사는 거잖아요.
그렇습니다. 예, 예.
어, 물론 어, 젊은이들한테도 배울 거 많아요.
아, 그럼요.
예, 국내 교육 받다 보니까 그래서 서로 그러니까 예의를 갖추고 이렇게 이렇게 젊은이들과 시니어 측하고 같이 이렇게 뭔가 협력을 하면 엄청 성장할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
음. 예, 예. 예, 맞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 같이 있다는 게 같이 또 공유하고 같은 교육을 받으면서 실제 우리가 밖에 나가서 그냥 젊은이를 만나면 좀 이렇게 어색하고 힘들 수 있는데 그래도 이제 봉사단이란 또 구성원 안에서 만나니까
네, 예, 예, 뭐 어떤 그 일체감이 있잖아요.
예, 예.
예.
그래서 더 이제 또 상승작용도 있을 것 같습니다.
네, 맞습니다.
예.
아, 우리 코이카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, 그 봉사를 실천할 수 있는 원동력이 우리 코이카잖아요. 이렇게 가만히 전 십 년이란 세월을 지나고 생각을 해봤어요.
예.
근데 이제 시니어 측에서 그 애로사항을 한번 여러분들한테 들었는데요. 어, 그러시더라고요. 국내 교육에서 열심히 현지어 공부하고 또 국외 가서 국외 교육 열심히 현지어를 하다 보니까 어, 그런 뭐 좀 막 열심히 하려고 하면 금방 뭐 사, 오 개월 언어 공부하면서 어영부영 하다 보니까 뭐 준비하고 뭐 준비하다 보니까 <laughs> 뭐 봉사활동 제대로 못하고 귀국했다는 게 너무 아쉽다고 어, 주위 분들이 그러시더라고요.
그래서 이제 저의 생각은 그래요. 그러니까 사실 시니어분들은 그 노하우가 있잖아요. 그 노하우는 정말 돈 주고도 못 사는 거잖아요.
그럼요. 음. 음.
그래서 어, 시니어분들의 그, 그 뭐야 조언을 좀 많이 귀담아 들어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
예, 맞습니다. 그럼 박사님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그 봉사를 갔다 와서 갔다 오면 이제 저희들이 또 활동을 하고 해야 되는데 그 이제 귀국 후에 어떤 활동에 대해서 좀 하시, 해주실 말씀 있으신가요?
네, 네, 네. 음, 우리가 각자 이제 그 코바에 계신 분들은 다 해외 봉사를 경험하신 분들이잖아요.
예, 맞습니다. 예.
근데 그리고 와서 귀국해서 또 쉬고 계시면 안 되잖아요. 그죠?
예, 예,
제가 생각하기에 그 시작이라는 단어는 아름다운 단어라고 생각을 해요.
예,
그 우리 그 예를 들어 시니어이신 분들 그 얼마나 그 노하우가 좋으세요.
예, 예,
그렇잖아요? 그 우리가 타 문화를 경험한 거를 활용하면 얼마나 좋아요.
음, 예, 맞습니다.
예. 그래서 그 타문화를 계속 그 현지인들과 융합할 수 있는 일거리가 될 수 있는 또는 성장, 서로 성장할 수 있는 일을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지속 가능한 일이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말씀을 좀 전해드리고 싶어요.
예, 예, 예. 음, 음.
네.
앞으로 박사님에게도 많은 발전이 있길 바라겠습니다.
아우, 고맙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. 이거 사인을 어떻게 해야 돼요? 이거는 어,